지금 여기는 요셉을 이제 선두로 이제 요셉의 형제들이 이제 자연사 수명이 다 돼서 자연사하는 그 내용들인데요. 여기 이제 보면은 제일 먼저 요셉이 사망하고 벤자민은 언제 사망했는지 그 자료가 없어요. 여기도 물론 창세기에는 요셉의 그 사망만 나와 있고 나머지 형제들은 전혀 기록이 안 돼 있고, 야살의 책에는 벤자민을 뺀 나머지 형제들은 다 기록이 돼 있어요. 물론 요셉도 기록이 돼 있고, 그래서 야살의 책에 60번에 보면 이제 요셉의 형제들의 수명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, 그 해가 지나고 나서 이스라엘이 애굽에 내려간 지 71년 돼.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이집트 이주하고 나서 71년 되는 해에 이제 이집트 이주할 때 당시에 요셉의 나이가 39살이니까 39살에서 71년을 더하면 110세가 돼요. 그래서 요셉의 수명은 110세에 요셉이 사망했다. 이렇게 그 계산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요셉이 110세에 사망했을 때 그때는 이집트 이주한 지 71년이 되는 그런 해라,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요셉이 사망한 후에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와 그 아들 스보가 애굽으로부터 달아났다, 도망갔다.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가 야곱까지 쫓아왔나 봐요. 왜 왔는지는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은 전쟁을 하려고 온 것 같아. 이 과거에 요거 이제 역사 어떻게 되는지 그건 잘 모르지만 이제 야곱의 아들들하고 전쟁하려고 그래서 저기 왔다가 저 잡혔는지 어떻게 뭐 자관 그렇게 나와요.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71년 다음에 바로 이제 72년도 1년 후에 누가 또 죽었냐면 여기 보면 이제 72년 되는 해에 스불론이 이제 두 번째로 사망을 해요. 스불론이 두 번째로 사망해서 114세에 사망했다. 스불론이 죽을 때 나이가 114세였다. 이제 이집트에 들어간 지 72년. 그러니까 맨 먼저 요셉이 사망하고 1년 후에 스불론이 사망하고, 그 다음에 또 한 3년 후에 75년 되는 3년 후에 시몬이 사망하고, 시몬이 120세로 사망을 했다. 죽을 때 나이가 120세. 120세. 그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나오는, 자, 79년 될 때에, 79년 될 때 루벤이 사망을 해요. 그 루벤이 125세로 사망해요. 79년. 79년. 그 다음에 이제 1년 후에 80년, 이제 이주한 지 80년 됐을 때 단 120세로 사망할 때 나이가 120세. 120세. 그 다음에 81년 될 때 잇사갈이 사망을 해요. 122세. 잇사갈이 122세로 사망하고, 그 다음에 82년도에 아셀이 사망하고, 123세로 아셀이 사망하고, 또 83년 될 때 이제 줄줄이 1년에 하나씩 이제 또 이렇게 죽어요. 그래서 갓이 125세로 사망을 하고, 또 84년도 됐을 때 이제 86년 여기 86년 될 때 유다가 129세로 사망하고, 유다가 86년 됐을, 이집트 이주한 지 86년 됐을 때 유다가 129세로 사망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89년도에 납달리가, 89년도에 납달리가 132세 아니면 128세, 132세, 납달리가 132세로 죽었어요. 여기 132세 여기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레위가 이제 사망하는데 레위는 좀 오래 살았어요. 레위. 여기 보면 이주한 지 93년 되는 해에 야곱의 아들 레위가 137세로 살다가 죽었다. 레위가 가장 오래 사는 사람이에요. 가장 오래 사는 사람. 그리고 이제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벤자민은 언제 사망했는지 또 몇 세까지 살다가 죽었는지 그 데이터가 없어요. 벤자민만 없어요. 나머지는 다 있고, 그래요. 그 다음에 또, 자, 여기까지.